안녕하십니까, 경기도민 여러분. 경기도가 주최하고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이 주관하는 제오십 회 경기도 공예품 대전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저는 오늘 행사 진행을 맡게 된 아나운서 김다솜입니다. 먼저 코로나십구 때문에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서 이렇게 온라인으로 행사를 진행하게 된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좋은 행사를 많은 분들께 온라인으로 보여드릴 수 있어서 더욱더 의미 있는 자리가 될 것 같은데요. 제오십 회 경기도 공예품 대전은 올해로 오십 주년을 맞는 행사입니다. 그간 우수한 도내 공예품의 출품을 지원하고 민속 공예 기술의 전승, 공예품 개발 촉진 및 판로 기반 조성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는데요. 대한민국 공예산업의 부흥을 위한 장으로 오늘 마련되었습니다. 또한 전통공예 기술과 조형성을 바탕으로 현대적인 디자인과 트렌드를 부합하는 출품작들을 통해 도민 누구나 경기도의 우수한 공예품을 누릴 수 있는 즐거움의 장이기도 합니다. 자, 영상을 통해서 소개해드릴 수상작품은 동상부터 영예의 대상까지 총 열 작품인데요. 바로 그 영예의 열 작품, 동상부터 먼저 만나보시죠. 먼저 김경수 작가의 작품입니다. 작품명 백자한채 주전자와 잔 접시인데요. 차를 즐길 수 있는 백자한채 주전자와 잔 접시로 구성된 작품입니다. 순백의 흰색과 은의 조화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다음은 김수경 작가의 선물입니다. 선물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외국에서도 활용도가 높은 와인 가방을 비롯해서 다양한 종류의 파우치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작은 필통과 화장품 파우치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상품성이 높은 작품입니다. 또 매우 가볍기 때문에 실용성도 높습니다. 다음은 성현숙 작가의 작품입니다. 한복을 입은 여인 티포트 삼 인 세트인데요. 우리의 전통미를 상징하는 한복을 모티브로 만든 작품으로 도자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다관의 형태는 직선과 곡선이 어우러진 화려하면서도 단아한 자태의 저고리와 치마를 뚜껑과 몸체로 구성하여 풍성한 균형미를 느낄 수 있는 작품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아름다운 여인이 있어서 전통과 현대의 조화로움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주연 작가의 레더 플라워 시리즈입니다.
전통 장식 기법을 활용한 규방 공예품은 한국적 이미지의 조형성과 심미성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현대적인 디자인 요소를 반영해서 전통의 재창조와 글로벌 시대에 맞는 한국적인 이미지를 전달하고 있는데요. 활용도가 높은 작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조신현 작가의 작품입니다. 선의 흐름 자연입니다. 실용적인 기능과 미적인 기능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작품인데요. 청색의 절제된 선을 역상감 기법과 판성형 기법으로 표현한 작품입니다. 여백의 효과를 나타내는 작품으로 차도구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했는데요. 모던과 그리고 전통의 아름다운 조화로움이 돋보이는 작품입니다. 다음은 최현정 작가의 오브제 오칠 찻잔입니다. 전통 오칠 제작 기법으로 제작한 작품인데요. 할패 기법, 난각 기법, 마연 기법 등 오칠의 여러 가지 장식 기법을 이용하여 같은 형태의 길을 여러 가지 느낌의 찻잔으로 제작한 작품입니다. 어떤 형태로 보관해도 장식적인 미간을 살릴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동상을 수상하신 여섯 분 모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은상 수상작입니다. 먼저 방극완 작가의 작품부터 만나보시죠. 작품명 화합입니다. 목재를 사용하여 원반 다가상을 디자인하고 나전 문양을 끊임질하여 주칠과 흑칠로 마무리한 작품인데요. 우리가 흔히들 볼 수 있는 소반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다리 부분에는 이십사 각으로 마무리가 되어 굉장히 완성도 높은 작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김판기 작가의 작품입니다. 청자 빗살문 차 세트입니다. 고대 토기 장식에서 차용한 빗살문과 청자 유색과의 조화로움에 중점을 둔 차 세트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청자 발색의 우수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 이중시유로 완성도가 높은 전통적인 찻잔 세트입니다.
우리 가족들이 옆에서 힘을 많이 써줬습니다. 그리고 우리 지자체에서도 출품에 대한 어떤 격려도 많이 해주시고 약간의 지원금도 줘서 좋은 성적을 거둔 것 같고요. 제 작품은 아시다시피 우리 전통 청자 기법하고 우리 현대적인 어떤 스타일, 청자가 어떻게 하면 돋보일 수 있는가 하는 걸 고민하게 됐어요. 그래서 우리 고대 우리 빗살무늬에서 착안을 해서 우리 청자하고 접목된 이런 작품, 신작품을 만들게 됐습니다. 젊은이들과 혹은 외국인들도 좋아할 수 있는 어, 그런 작품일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금상 수상작 만나보겠습니다.
엄영민 작가의 노을입니다. 모든 작품은 불과 망치로 두들겨 만들었습니다. 은과 적동을 사용하여 제작했는데요. 주전자, 다완, 죽그릇, 창기 등으로 목금 기법을 활용해 아름다운 물결 무늬를 넣어서 작품의 완성도를 더한 작품입니다. 적동을 사용하여 몸체에서 표현한 물결 무늬는 마치 햇빛에 물들어가는 낙하하는 노을을 나타내는 듯한데요. 실생활에서 유용한 다기들 세트이기 때문에 많은 활용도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경기도 도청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공예대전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준비를 했어요. 이제 나이도 어느 정도 있고 마음을 비우고 요번에 공예대전을 참가를 했는데 좋은 성과가 나와서 참 기쁘고요. 요거는 제가 처음 해보는 기법으로 지금 작품을 했어요. 목금 기법을 선택해서 차도구하고 죽그릇, 수저 이렇게 작품을 제작하게 되었어요. 앞으로 이런 뭐 목금 기법이나 새로운 기법을 더 연구해서 후배나 아니면 뭐 제자나 이런 친구들한테 전수할 그런 목적으로 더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영예의 대상입니다. 최영규 작가님의 작품 만나보겠습니다. 나무와 금속의 만남입니다. 금속컵 외형에 맞게 나무의 속을 가리질하여 접합한 후 컵의 외부를 가리질하고 조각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삼베와 오칠을 사용해 마감한 작품입니다. 딱딱하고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공예품 대전에서 가장 상품성 있고 또 가장 대중적인 작품을 만들어냈습니다. 진심으로 대상을 축하드립니다.
경기도 공예품 대전이라는 큰 대회에서 대상이라는 큰 상을 받게 돼서 너무너무 기쁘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작품명에 나와 있듯이 나무의 속을 파서 그 금속 컵을 집어넣어서 같이 접합을 시켜서 그게 마감을 한 작품이고요. 거기에 그 삼베나 오칠, 색오칠들을 이용을 해서 좀 더 그 정교성을 높이고요. 예, 그렇게 한 작품입니다. 앞으로 이 가리공예가 더욱더 발전할 수 있도록 더욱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수상한 열 작품 모두 만나봤습니다. 우리 도민 여러분들께 직접 이 작품을 보여드리지 못해서 아쉬운 마음이 큽니다. 하지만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작품과 영상들이 남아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네, 수상작 열 작품을 제외하고도 장려상 열 작품, 특선 스물여덟 작품, 입선 쉰두 작품 등 총 아흔 개 작품이 지금 제 뒤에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 중 몇몇 작품을 직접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강은미 작가의 애기장입니다. 실생활에 필요한 물품을 수납하거나 장식용으로 활용할 수 있는 소가구입니다. 김양미 작가의 파란 꿈입니다. 이 작품은요, 주로 평면으로 만들어지는 보자기 바느질을 입체적으로 표현한 작품입니다. 네, 계속해서 신경옥 작가의 작품입니다. 사엽화 티웨어 세트인데요. 이 작품은 들꽃의 일종인 사엽화를 모티브로 한 백자 티웨어 세트입니다. 신한권 작가는 백자 다기 세트를 출품하셨는데요. 백자의 단아함이 돋보입니다. 내면과 가장자리에 수금을 이용해 금박으로 처리해 한층 고급화시켰으며 차를 우려 마실 수 있도록 물항아리와 포자를 같이 작업하셨습니다. 심인숙 작가의 작품 머무름의 여유입니다. 현대사회에 지친 몸과 마음을 위로하는 차 한 잔의 여유를 떠올리면서 작업하셨다고 합니다. 네, 다음은 유용철 작가의 작품입니다. 작품명 분청 인화문 항아리입니다. 꽃 모양 등 여러 가지 문양의 도장을 사용해 인화문 기법으로 시문하고 백화장토를 바르고 긁어내어 완성된 작품입니다. 어울림은 이은석 작가의 작품으로 버려지는 종이 쌀통을 재활용했습니다. 한지로 두 번 붙여 호줄과 겹줄을 이용하여 고전적인 멋과 현대적인 감각을 살렸습니다. 임병호 작가의 작품 차와 술 이야기입니다. 태극팔기는 만물의 근원이고 음양오행을 대표하며 태극기의 근원이 되는 문양인데요. 태극팔기를 모티브로 하여 심플한 라인을 더하여 전통적인 느낌과 현대적인 느낌을 적절하게 조화시킨 작품입니다. 네, 이 작품은 장경화 작가의 한글을 품다입니다. 한글을 모티브로 하여 전통과 현대를 재해석한 목걸이와 반지, 장신구를 선보였습니다. 네, 마지막 작품입니다. 홍은아 작가의 연꽃 다도쌍 세트입니다. 연꽃과 연잎을 형상화하여 형태를 만들고 오칠과 채화 오칠로 마무리한 작품입니다.
이렇게 입상작 몇 작품을 화면을 통해 만나봤는데요. 훌륭한 작품들을 모두 다 소개해드리지 못해서 아쉬운 마음이 큽니다. 내년에 코로나십구 여파가 잠잠해지면 경기도민 여러분들을 직접 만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올해로 오십 회를 맞게 된 경기도 공예품대전, 오십 회면 역사성이 깊은데요. 그 연혁을 함께 만나보시죠. 태동과 성장의 천구백칠십 년대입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제일 회 경기도 관광민예품 경진대회로 개최가 되었는데요. 이것이 바로 현재의 경기도 공예품 대전의 시작입니다. 다음은 천구백칠십구 년 공예품 해외시장 개척단을 최초로 파견한 해입니다. 경기도는 전국 공예품 개최 이래 무려 스물일곱 차례나 단체 최우수상을 수상하였습니다. 도약과 발전의 천구백팔십 년대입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경기도 공예품 경진대회로 개칭이 되었는데요. 제일 회 서울 선물용품 전시회로 개최되었습니다. 다음은 천구백팔십육 년입니다. 제십육 회 전국 공예품 경진대회 경기도 최우수 단체상을 수상하였는데요. 대통령기 한 장을 영구 보존하게 된 해입니다. 다음은 천구백팔십구 년 제십구 회 전국 공예품 경진대회 경기도 최우수 단체상을 수상한 해입니다. 이것으로 대통령기 두 장이 영구 보존되었습니다. 도전과 변화의 해 천구백구십 년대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제이십이 회 전국 공예품 경진대회 경기도 최우수 단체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이로써 대통령기 세 장이 영구 보존되었는데요. 다음은 천구백구십사 년 제일 회 대한민국 명장전이 개최되었습니다. 개혁과 화합의 밀레니엄 이천 년대입니다. 이천일 년은 굉장히 특별한 해인데요. 제일 회 경기도 세계 도자 비엔날레를 개최하게 된 해입니다. 또한 이천일 년 제삼십일 회 전국 공예품대전 경기도 최우수 단체상도 역시 수상하였습니다. 드디어 격동과 희망의 시대 이천십 년입니다. 이천십구 년 경기도 공예품대전으로 개칭되었는데요. 이 대회가 바로 올해로 오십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이번 경기도 공예품 대전은 어, 다른 어느 때와 달리 코로나 전염병과 또 경제 불황 시기에도 불구하고 경기도 공예 작가 선생님들께서 많은 작품을 출품해 주신 데 대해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 특히 올해는 오십 주년을 맞이해서 더 다른 해와는 달리 또 의미가 깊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출품된 작품은 공모전 취지에 대체적으로 맞게 전통과 현대가 잘 어울려진 그러한 그 공예의 어떤 전반적인 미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으며, 타 재료와의 어떤 그 융합, 또 차 조화, 다양한 기법을 통해서 또 창의적인 디자인 개발에 더욱더 좋은 작품들이 출품되었다고 생각됩니다. 출품된, 수상된 작품들이 이 공예문화 산업과 또 문화상품으로서 더 이렇게 널리 알려지기를 기대하며, 또 더 나아가서는 국가 브랜드 상품으로서 더 가치가 높게 인정되기를 다시 한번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제오십 회 경기도 공예품대전 온라인 전시를 모두 다 마치겠습니다. 내년에는 상황이 호전되어 여러분들을 현장에서 직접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대회를 위해서 수고하신 모든 작가분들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내년도 경기도 공예품 대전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감사의 말씀 올립니다. 그럼 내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